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어제 이 물건을 사용해서 멀리 가지 않아도 물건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물건을 사려고 하다 보니 너무 많은 시간 동안 사용해서 오늘 어깨가 좀 아팠어요. 이 물건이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스마트폰이에요. 부모님과 사진을 찍을 때나 좋아하는 동영상을 볼 때 사용하죠? 오늘은 이 스마트폰을 바르게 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스마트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배워볼까요? 스마트폰의 장점부터 말해봐요. 맞아요. 스마트폰은 정말 편리해요. 멀리 있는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를 걸 수 있고 노래도 들을 수 있고 재미있는 동영상도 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아픈 날 스마트폰이 있다면 병원에 갈 때 지도로 길을 찾을 수 있겠죠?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우리가 궁금해하는 어떤 정보든 찾아볼 수 있어요. 또 스마트폰은 색깔이나 숫자를 알려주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의 모습을 찍은 영상도 볼 수 있답니다. 게다가 부모님들은 스마트폰으로 필요한 물건을 사기도 한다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의 여러 가지 장점들을 살펴보았어요. 그렇다면 스마트폰의 장점 말고 다른 부분도 생각해 볼까요? 장점을 가진 물건도 잘못 사용하면 단점이 된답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보면 우리 눈이 피곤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밤이 늦어도 계속 계속 하고 싶다는 단점이 있죠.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경험이 있나요? 스마트폰 사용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많아지고 계속 몰입하게 되는 상태를 스마트폰 과의존이라고 해요. <laughs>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재미있는 영상을 보다가 나도 모르게 자꾸만 빠져들어서 잠잘 시간을 놓치기도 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스마트폰은 맛있는 사탕 같은 거랍니다. 사탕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이가 썩을 수 있죠? 스마트폰 역시 너무 오래 사용하면 건강에 좋지 않아요. 여러분은 스마트폰을 어떻게 쓰고 있나요? 나의 경험을 떠올리며 네이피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다 함께 재미있게 놀이해 볼까요? 어, 그런데 네이피, 자는 거예요?
음. 네이파, 자는 거야? 일어나 봐. 어? 어.
네이파, 괜찮니?
전 괜찮아요, 선생님.
네이파, 어제 잠을 많이 못 잤니? 무슨 일 있었나요?
네이피는 어제도 열심히 스마트폰으로 게임했대요. 블리피, 너 그걸 선생님한테 왜 말해? 비밀이라고 했잖아.
저런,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럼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동화를 듣고 배우는 시간을 가져야겠어요.
안녕, 친구들. 나는 말썽이라고 해. 내 취미는 스마트폰에 빠진 어린이들을 더 깊게 푹 빠지게 하는 거야. 왜냐고? <laughs> 그럼 아주 재밌는 일이 생기거든. 그럼 어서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친구들을 찾아볼까? 어? <laughs> 오늘도 찾았다. 스마트폰에 더욱 빠져들게 해야지.
세미야, 스마트폰은 이제 그만하고 밥 먹어야지.
잠깐만요. 스마트폰만 하루 종일 실컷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하면 되지. 아, 깜짝아. 너 누구야? 난 스마트폰에 푹 빠진 친구들의 눈에만 보이는 말썽이라고 해. 스마트폰 정말 재미있지? 실컷 하고 싶지? 뭐 어때? 하고 싶은 거 실컷 해버려. 하지만 아빠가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하면 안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하하, 그건 걱정하지 말라고. 네가 실컷 하다가 그만하고 싶을 때 그만하면 되잖아. 엄마 아빠의 잔소리는 나에게 맡겨. 정말 신난다. <laughs> 역시 이번에도 성공이야. 스마트폰에 한번 빠져들면 시간 가는 줄 모르지. 이제 밥 먹기도 귀찮아지고 책 보는 건 당연히 싫어지고 친구들과 노는 것보다도 스마트폰이 더 좋아질걸? <laughs> 그뿐이야? 눈도 나빠지고 키 크는데도 방해가 될 거라고. <laughs> 으아, 꿈이었구나.
세미야, 아직 스마트폰 하는 거야? 얼른 와서 밥 먹으렴.
네, 아빠. 아빠, 그리고 앞으로는 스마트폰을 바르게 사용해야겠어요.
그럼 당연하지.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까?
음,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아빠.
우선 사용 시간을 정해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마트폰 대신 운동이나 친구와 놀이를 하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튼튼해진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해요.
세미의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네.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한다고 세미 아빠가 알려주셨나요?
사용 시간을 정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매일 십 분만 보기와 같은 규칙을 정하고 지키도록 노력해보아요. 또 뭐가 있었나요?
스마트폰 대신 운동이나 친구와 놀이를 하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튼튼해진다고 하셨어요. 앞으로는 스마트폰을 하는 대신 친구들과 함께 놀 거예요. 요즘 네이피가 스마트폰을 하느라 우리랑 잘 안 놀았어요. 블리피 너 선생님한테 다 이르기야.
<laughs> 너무 오랫동안 스마트폰만 보면 친구들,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이 줄어들겠죠? 앞으로는 스마트폰의 올바른 사용 습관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첫째, 부모님의 지도나 허락 후에 사용한다.
부모님의 지도나 허락 후에 사용한다.
둘째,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한다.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한다.
셋째, 정해진 시간만큼만 사용한다.
정해진 시간만큼만 사용한다.
넷째, 스마트폰을 할 때 바른 자세로 사용한다.
스마트폰을 할 때 바른 자세로 사용한다.
다섯째, 스마트폰과 내 눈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두고 사용한다.
스마트폰과 내 눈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두고 사용한다.
참 잘했어요.
으, 어쩔 수 없지.
올바른 스마트폰 사용법 실천하기. 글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스마트폰 사용법을 말해봅시다. 나는 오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을 받고 사용했지. 나는 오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사용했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을 적절히 떨어뜨려 사용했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눈 사이의 거리를 적절히 떨어뜨려 사용했지. 내가 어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이 지나서 그만했어. 내가 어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정해진 시간이 지나서 그만했어. 내가 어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어깨를 펴고 로 했어.
내가 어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어깨를 펴고 바른 자세로 했어. 참 잘했어요. 빈칸을 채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